P들 중에 계획을 짠다고 J라고 착각하는, 근데 이게 부지런한 P를 만났을 때 부지런한 P는 답답한 거지. 이놈의 게으른 J는 계획을 짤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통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MBTI에 과몰입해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 만나면 맨날 MBTI 이야기도 되게 많이 하고 어, 각자 성향을 막 분석을 하면서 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그럴까 하면서 되게 디테일하게 다방면으로 막 이렇게 분석을 해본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제가 문득 깨달은 게 생겼어요. E와 I, T랑 F, J, P 막 이런 알파벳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 주변 사람들을 분석을 한 거라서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제가 이거를 분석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J랑 P 때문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사실 이런 말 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시간 약속을 되게 잘 못 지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속 시간에 맞춰서 맨날 일찍 준비를 해도 결국에는 자꾸 조금씩 막 늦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통은 약속 시간 이렇게 한 두세 시간 전부터 이제 딱 준비를 하잖아요. 이제 가는 시간까지 고려를 해서. 근데도 두 시간 전에 준비했을 때랑 세 시간 전에 준비했을 때랑 결국에는 끝나는 시간이 자꾸 똑같아지는 거야. 근데 아, 근데 이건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진짜 P인가? 사실은 내가 계획적이지 않은 타입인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진짜 사람들이 내가 인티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처럼 나 진짜 J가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제 친척분들 중에서 상담 관련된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 MBTI 관련 교육도 수료를 받으시고 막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P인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는 항상 약속 시간은 정확하게 맞춰서 가는데 J인 친구를 만났는데 맨날 그렇게 늦는데요. 맨날. 그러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너무 늦어가지고 엄청 화가 나서 나중에는 대체 왜 맨날 늦을까? J들은 분명히 계획적이라고 알고 있는데 왜 J들은 늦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근데 그분이 <laughs> 정답을 내려주셨는데 그 정답이 뭐냐면, 진짜 이거 듣고 진짜 완전 되게 저도 공감이 가더라고요. 아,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막 이렇게 하면서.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약속 시간을 정해놓고 J랑 P랑 둘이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만약에 세탁기를 돌리고 있었어. 그러면은 P 같은 경우는 세탁기를 일시정지를 해놓고 약속 시간에 맞춰서 나간대요. 근데 J 같은 경우는 내가 계획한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세탁이잖아요. 이거를 무조건 다 널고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하고 계획을 다 끝내고 그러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P는 계획을 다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이제 그런 성향인 거고, J는 자기가 계획을 했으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그래서 그 다 지키느라 이제 늦게 되는 그런 성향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 왜냐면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세탁기를 일시정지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약속을 솔직히 미루는 게 낫지, 세탁기를 일시정지한다고? 세탁이 의미가 없잖아. 그럼 세탁 다시 해야 돼요. <laughs> 늦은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미안해야 하는 일이 맞긴 한데 어쨌든 내가 계획을 해놓은 거는 내가 다 지키고 나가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약속 시간 전에 어쨌든 계획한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다 지키고 다음 단계를 하는 거지. 근데 이 얘기를 제가 다른 P분한테 얘기를 했는데 약속 나가기 전에 빨래를 왜 돌리냐고. <laughs> 빨래를 안 돌린대요, P는. <laughs> 근데 그것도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해본 게 뭐 J랑 P랑 관련해서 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게으른 P, 부지런한 P, 게으른 J, 부지런한 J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게으른 P는 따로 이제 계획을 안 짜니까 되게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이렇게 바로 즉흥적으로 해나가는 약간 그런 타입인 것 같고, 부지런한 P는 뭔가 친구들이랑 이렇게 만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미리서부터 어디서 만날까, 몇 시에 만날까 하면서 되게 미리서부터 이렇게 막 만날 준비를 막 해요. 근데 계획을 약간 되게 두루뭉실하게 짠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계획을 되게 미리서부터 짜긴 하는데 그거를 자기가 짜는 게 아니라 야 어떻게 할 거야? 야 어떻게 할까? 우리 이날 뭐 할까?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계획을 짜도록 권유를 하는, 계획을 짜도록 만드는, 약간 쉽게 말하면 닥달하는 약간 그런 <laughs> 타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미리서부터 약간 호들갑을 떠는, 호들갑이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제가 볼 때는 약간 호들, 호들갑처럼 어쨌든 되게 미리서부터 계획을 짜면서 약간 두루뭉실하게 계획을 짜고 주변인한테 계획을 짜도록 자꾸 만드는 약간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근데 자기가 막 계획을 디테일하게 짜진 않더라고. 그리고 부지런한 J. 부지런한 J는 정말 미리서부터 계획을 자기가 다 짜놨어. 너무 효율적으로 계획을 너무 잘 짜놨어. 그냥 계획을 다 짜놨어요. 그리고 알트도 다 있어. 그냥 계획을 다 짰고 계획을 다 지켜나가기만 하면 돼. 미리서부터 자기가 알아서 그냥 다 계획을 짜놔요. 그러니까 흠잡을 데가 별로 없는 거지. 그러니까 부지런한 J가 진짜 되기가 참 어려운 것이죠. 어, 그리고 게으른 J는 제가 이제 좀 게으른 J인데 <laughs> 저는 제가 게으른 거를 너무 잘 알아요. 계획을 짤 것도 계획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의 효율을 내기 위해서 미룰 수 있을 때까지 이제 미루는 거지. <laughs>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루다가 계획을 언제 짤지도 계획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으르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 같아. 제가 게으르고 부지런한 J, P들을 이렇게 알기 전에는 제가 그렇다는 걸 좀 인지를 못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계획을 언제 짤지부터 이렇게 계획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계획을 짜야지 하고 그 전까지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거야. 왜냐면 다른 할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효율을 <laughs> 내기 위해서 이때까지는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내가 정해놓은 기간부터 계획을 이제 짜기 시작하는 거지. 이게 이제 게으른 J가 살아가는 <laughs> 방법인데 어쨌든 저는 제 편에 서서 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참 효율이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부지런한 P를 만났을 때 부지런한 P는 답답한 거지. 자기는 미리서부터 빨리 계획을 두루뭉실하게든 어쨌든 계획을 좀 짜놔야겠는데 이놈의 게으른 J는 계획을 짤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이제 그들이 보기에. 이게 제가 깨달은 거예요. 근데 요새는 약속 시간에 늦지 않으려고 제가 준비 시간을 좀 더 당겼거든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원래 내가 하던 것보다 좀 더 당겼어요. 근데도 이게 잘 안 되더라고. 왜 이렇게 난 잘 안 되지?
근데 사실 제가 시간 약속을 원래 그래서 잘 안 잡아요. 뭔가 항상 그 시간에 맞춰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도 항상 그 시간에 잘 못 맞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너무 미안하고 기다리는 사람한테도 되게 미안하고, 그러니까 언젠가부터는 몇 시쯤에 만나자 하고 그 시간쯤 되면은 연락을 해서 지금 그쪽으로 출발할게 뭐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제가 좀 그래서 그런지 저는 상대방이 늦어도 막 화가 나거나 왜 늦었냐고 질타를 하거나 진짜 뻥 안 치고 살면서 단 한 번도 늦은 걸로 뭐라고 <laughs> 한 적이 없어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지 약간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근데 뭐 보통은 다 제가 늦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저 때문에 매일 기다리셨던 제 친구분, 갑자기 존댓말을, 제 친구들에게 어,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아는 P들 중에 계획을 짠다고 자기가 J라고 착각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그럴 수도 있지. 어쨌든 퍼센티지로 이루어진 거니까 양쪽의 성향이 골고루 있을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또 그걸 발견했어. 그러니까 계획에 있어서 P는 계획이 지켜지지 않아도 괜찮은 거야. 근데 J는 계획이 지켜지지 않으면은 그걸 되게 스트레스 받아하고 화나하고 약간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한때 계획 안 지켜지면은 그 다음에 뭐 융통성 있게 다음 플랜으로 하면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있는 약간 그런 일이긴 한데, 저는 보통 계획을 짤 때 알트를 한 두세 개 정도 준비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적이 있었어. 제가 몇 박 며칠 이렇게 여행을 가는데 계획을 너무 완벽하게 짜놨거든요. 근데 그 계획이 아주 무쓸모가 돼버린 거야. plan B, C 이런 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제가 진짜 엄청 갑자기 뇌정지가 와가지고 <laughs> 아무 생각도 안 나고 진짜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이렇게 가만히 넋놓고 있었다니까요. 근데 그런 경우가 아주 종종 있어요. 근데 나는 내가 그렇게 뇌절이 오는지 몰랐지. 그러니까 내가 준비해놓은 알트까지 망가졌을 때 그때 약간 멘붕이 오면서 가만히 이렇게 <laughs> 있는 것 같아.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 진짜 계획이 다 망가져버린 거지. 그러니까 막 스트레스, 아 그때 스트레스 좀 받긴 했는데 그것보다는 약간 뇌정지가 와가지고 아무 생각을 못 하겠더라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T랑 F. T랑 F 이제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거는 진짜 할 말이 많은 게